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따라따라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에서 여러분 점프 이벤트가 또 나왔는데요. 여러분 예전에는 그 기간제를 줬다면은 이번에는 무제한 초월 46 각성을 준다고 합니다. 진짠가요? <laughs> 한번 봅시다. 여러분 중앙 위쪽에 세나 점프 이벤트가 있죠? 눌러보시면요, 오늘 보상 각성 46레벨 영웅 선택권이 있습니다. 와, 여기서 이제 46 받은 다음에 제 영상에서 처음으로 초월 50까지 한번 초월시켜 볼게요. 보상 받기. 오! 장비까지 있나? 장비까지 있으면 대박. 응, 없어. <laughs> 아니, 진짜 없나? 장비는 예전에 예전 점핑 이벤트 때는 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없는 건가? 와, 근데 46레벨을 주네요. 근데 여러분 보상 보시면요, 최근에 나온 스피나랑 하영이 없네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영웅이 있어가지고 좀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녹스를 얻고 싶었거든요. 요즘 또 방덱에서 많이 쓰이는 녹스인데, 와, 46레벨 그냥 얻네요. <laughs> 하여튼 여러분도 오늘 각성 46레벨 선택권 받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진짜 얻나? 무제한이겠죠? 녹스 소환하시겠습니까? 그렇다! 넌 내 거야!
넌 죽어있다.
와, 무제한 얻어줍니다. 그럼 내일 보상은 또 피나입니다. 피나 갖다 이제 초월시키면 되겠죠. 전체 보상 리스트 볼까요? 일단 46레벨 영웅 선택권 몇 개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를 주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루디, 세븐나이츠들 준다. 루디, 아일린, 레이첼, 제이브, 크리스, 스파이크 주고요. 마지막 날에 신규 세나, 육성, 바네사를 주네, 바네사. 와, 그러면 저 초월 36 확정입니다. 바네사. 여러분, 제 영웅관리 쪽에 46레벨 들어왔어요.
죽어있다.
와, 근데 제가 코스튬이 없는데, 이거.
넌 이미 죽어있다.
아깝다. 이거 사놓을걸. 근데 여러분, 세븐나이츠 업데이트 되면서 클릭이 잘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넌 이미 죽어있다.
클릭이 잘 안 되던데, 나. 저만 그래요?
넌 이미
이거 갖고 싶다. 설원의 파괴자. 네, 이제 녹스 46레벨을요, 초월 50까지 만들고 장비도 끼고 마지막에 이제 친구 대전도 가볼게요. 방덱으로. 여러분, 녹스 장비를 껴왔습니다. 일단 장비는 약점 공격이랑 최생, 그래가지고 생명력이 많이 넘었고요. 공격력이 3167입니다. 여기서 초월 50까지 만들면 어떨까요?
48. 제 희바 계정 첫 번째 50레벨이에요. 갑시다. 32만원? 와, 피나 넣고요. 갑시다. 같이 불러볼까요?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녹스 48을!
넌 이미 죽어 있다.
48 처음 본다. 와. 여기서 랜덤 레벨업!
넌 이미 죽어 있다.
루비 30개는 똑같네요. 1785, 공격력이 3331. 라스트 50입니다. 50. 36만 골드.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대망의 초월 50을!
죽어 있다.
뭔가 배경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다. <laughs> 배경 되게 웅장해요. 웅장해. 가자!
넌 이미 죽어 있다.
생명력이 여러분, 네, 최종 생명력이 11,214, 공격력이 3496입니다. 여러분 영웅창에서 레벨 50 저기 보이십니까? 레벨 색깔이 좀 달라요. 연초록인가? 저렇게 다릅니다, 색깔이. 그리고 녹스가 여러분 잠재능력 좀 해보고 싶었었는데 이 무지개 원소는 연희한테 좀 쓰겠습니다.
넌 이미 죽어 있다.
아시겠죠? 레벨 50 초월 녹스 간지인데요? 멋있어. 여러분 그 다음 초월 50은요 연희를 좀 만들어 보려 합니다.
넌 이미 죽어 있다.
연희 초월 50 영상 기다려주시고요. 이걸로 여러분 그 결투장 가면요 저 많이 지니까 <laughs> 레벨들이 되게 낮죠. 스파이크랑 녹스 빼고 루디, 크리스, 아일린이 34, 30, 32예요. 그래서 결투장 가는 거 좀 무리일 것 같고요. 친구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친구대전. 네, 46님이랑 좀 붙어보겠습니다. 46님. 오, 46님은 일단 마왕대가 쓰고 있고요. 바네사가 있네요. 오, 이번 영상에서 바네사 가스킬 보려나요? 대전하기. 여기서 우리가 했던 녹스를 껴주고요. 와, 레벨 50 부분에 색깔 달라. 그리고 이거 군강 각성강화 해야 될 것 같은데?
넌 이미 죽어 있다.
각성강화? 네, 이렇게 한번 각성강화 해보겠습니다. 11만 6천원. 오늘 골드 엄청 쓰는데? 10강 가자! 6, 7, 8. 소리가 달라졌어. <laughs> 소리 귀엽잖아, 여러분. 소리 되게 귀엽다.
넌 이미 죽어 있다.
각성화가 10강입니다. 10강. 생명력이 11,869, 공격력이 3691. 조금 올라갔죠? 여러분 방어대표는요 녹스 한번 줄게요. 괜찮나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방덱이 많이 약한데 이번에 녹스를 좀 믿고 점프 이벤트에서 얻은 녹스를 믿고 가볼게요. 갑시다.
오, 멋있어.
품격 있는 자세였어.
많이 바뀌었죠, 세븐나이츠. 전투 시작. 마웅덱과 방덱. 자, 여러분 루디 스킬이 좀 중요하거든요. 상대방 파괴의 손치, 잠깐만.
나의 죽음이
많이 위험하다. 막어! 그죠, 방어 준비 좋습니다. 처음에 좋아. 막기 확률 증가. 상대방 금지된 실험. 제 크리스가 좀 많이 위험하죠? 죽었어. 와, 여러분, 녹스 봐봐, 여러분. 용 색깔이 달라. 우와, 용 색깔이 달라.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 <laughs> 많이 아프네, 많이. 청력병력 진, 청천매력 진. 와, 사시웅님 센데?
시간의 파도 속에서 사라져.
메마른 헤일. 와, 또 쿨타임? 렉이 많이 걸리네요. 쿨타임 증가. 혹한의 지진. 이거 크리스를 좀 믿어야 돼, 이거. 루디 죽었고요.
토도 모두 잠들지 영원
상대가 종말의 영면. 얼리고 재우고, 얼리고 재우고. <laughs> 가자.
귀찮아.
정광석화.
전장의 이슬로
받아라.
이제
그렇죠. 벨트 죽여버리고요. 상대방 흑인마늘 참. 그럼 한탄 남았나요? 아닌가, 죽었나? 크리스 한탄 남았다. 그렇죠. 불멸의 분노.
불멸의 의지
이어나가겠다.
이어나가겠다.
야하, 감전 좋구요. 마지막 속삭임. 턴제만 있으면 이겨. 턴제만. 흑풍참. 어우, 일단 녹스 저 죽었어요. 야하, 직사로 죽었고요. 이거 아일린이, 아! 루디, 아, 루디. 크리스 아깝다. 불멸에다 떴었는데. 가자. 턴제가 필요하거든? 청청병력 진.
적을 꿰뚫어라!
그 다음 이거 쓰면 되겠다. 정강석화 가자. 정강석화. 이것이 하지마. 아!
이것이
어머니의 따뜻함인가. 근데 여러분 방덱, 와, 괜찮다. 방덱 진짜 단단한데요? 혹한의 지진. 이러다 그냥 턴제 끝나고 끝나겠는데 그냥. 정강석화 가자. 정강석화. 흑풍참. 막아냈죠? 엄청 세죠? 가자. 정강석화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전장의 이슬로
와, 그래 녹스가
소중한 것들 지켜내겠다.
있어가지고 더 든든하네요.
품격 있는 전투였어.
점핑 이벤트에서 오늘 각성 46레벨 영웅 선택권에서 녹스를 고르고요. 그 다음에 초월 50도 만들고 한번 친구대전 가봤습니다.
넌 이미 죽어 있다.
와, 아니 각성 46레벨을 주니까 너무 해제 아닙니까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왜 이렇게 막 뿌려? 4주년 때 뭐 섭종이에요, 섭종? 하여튼 여러분 그 다음 각성 46레벨 선택권 뭐 받아볼까요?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좀. 댓글로 좀 괜찮은 영웅 좀 알려주세요. 근데 제가 각성 중에 벨리카가 없거든요. 벨리카도 뽑으면 좋겠다. 그쵸? 하여튼 괜찮은 영웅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좀. 레벨 50 녹스. 와, 지금 만들어서 진짜 이득인 것 같은데요.
넌 이미 죽어 있다.
피나도 아꼈고 뭔가 많이 이득. 이렇게 해서 방덱을 일단 맞췄고요. 이제 초월이랑 장비를 좀 많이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편지 좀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영상에서 많이 읽어드릴게요. 가라 생존 볼님께서 안녕하세요 희바님, 희반 영상을 잘 보고 있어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렀어요. 블루윌님께서 희바님 세나 영상 꿀잼이었어요. 또 재밌는 영상 많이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순백의 마스터님께서 안녕하세요 별. <laughs> 전 희바님의 구독자 중에 한 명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저번부터요? 영상 재밌게 보고 있고요. 꼬박꼬박 좋아요 누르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희바님 스페셜 도감에 맨 아래에 펜타곤이라는 카드가 있어요. 아, 그러게. 여러분 봅시다. 도감 쪽에 펜타곤이라는 게 떴네요. 오, 한 명만 나오나? 엘리시아가 네, 불렀었죠. 아라곤 제1부대와 선봉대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는 펜타곤의 지원을 요청할 테니 속히 전장으로 향해주세요. 오, 엘리시아 멋있어. 하여튼 펜타곤 누가 나올까요? 일단 한 명밖에 안 나오네. 제발 제 덱 좀 봐주세요. <laughs> 좀 볼까요? 767656님. 일단 계정 레벨 28입니다. 오를리, 멜키르, 갑자기 크리스랑 델론즈랑 테오가 나와? 뭐야? 오를리, 멜키르 다음에 델론즈, 테오, 크리스? 제가 좀 볼게요. 일단 펫은 이거 쓰고 있고요.
넌 이미 죽어 있다.
오, 녹스 50레벨. 와, 세인까지. 아, 그렇죠. 세인도 50레벨 찍어야겠다.
정말
그쵸? 피나로. 델론즈, 오를리 좋아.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그 다음에 테오, 연희.
스파이크 없나? 스파이크 있네요.
뜨거운 심장으로
네, 마옹덱 이렇게 가보세요. 스파이크, 테오, 연희, 그 다음에 오를리, 멜키르 이렇게 가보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심장. 만족스러운
플스는 마옹덱으로. 네, 오늘 세나 점핑 이벤트에서 녹스 46레벨 각성을 좀 받았고요. 50레벨 또 만들었고 친구 대전도 해봤고요. 편지 읽어봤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댓글 잊지 않으셨죠? 한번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또 실시간 대전이지 않을까요? 아, 맞아. 연희 초월 50도 있네요. 하여튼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